미대 입시 힘드셨나요? 힘드셨던 기간만큼 대학생활 보상 받으셔야 합니다. 점수에 맞춰내긴 해야 하는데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학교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부족하고 잘못된 선택을 후회하긴 싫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대가리 디디과입니다.
Digital design.
시대가 급변하는 만큼 미래를 내다보고 싶다 하시는 학생들은 지금 주목하세요. 여러분, 산업디자인, 시각디자인, 산디 씨디가 무조건 좋다는 인식의 시대는 갔습니다. 갔어요. 학벌 name을 중요시하기보단 학과 안의 수업 내용이나 교수진을 더 신경 쓰는 학생! 나는 시각 디자인, 영상 디자인, 쓰리디 그래픽 다 배워보고 싶은 학생들도 대구가톨릭대학교 디지털 디자인과입니다.
Digital design.
디디과 도대체 어떤 과냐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발달한 기술이 실용적으로 활용되기 위해서는.
다 필요 없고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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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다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막상 디자인과에 진학을 하려고 하니 제가 어떤 디자인을 좋아하고 저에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갈팡질팡했던 학생들이
디디과에 와서 다양한 분야를 배움으로써 저한테 어떤 게 맞고 안 맞는지 알게 됐어요.
이렇게 변합니다. 졸업 후에 대한 고민이 많은 당신에게도
요즘 디자인과 미래는 너무 다 뻔하잖아요. 졸업해봐야 취직할 자리는 많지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거에 비해 근무 환경과 페이는 바닥인 거.
이렇기에 나만 할 수 있는 남다른 전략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Digital design.
잠깐, 근데 여러분, 이게 끝이라면 말이 안 되겠죠? 디디과에 왜 들어와야 하냐 물으신다면 저희는 또 다른 이유로 뛰어난 교수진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와 같이 디디과의 교수님들은 다 현역에서 디자이너, 개발자 또는 작가로 활동 중인 분들이십니다. 전부 서울대, 홍대, 휴학은 기본이고 쭉쭉 나오네요. 엄청납니다. 와우! 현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배운다는 건 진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고민하실 시간 없습니다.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Digital design.
막상 디자인과에 진학을 하려고 하니 제가 어떤 디자인을 좋아하고 저에게 맞는지.
아, 존나.